무채색 컬러는 사계절 언제나 실패 없다? 이 말 맞는 말일까요? 아니에요. 봄, 여름에는 피해야 할 무채색 조합도 있어요. 조합은 절대 피해주세요. 또 가을과 겨울에는 분위기 있게 잘 어울리지만 봄과 여름에는 답답하고 칙칙해 보일 수 있는 조합도 절대 피해주세요. 계절에 어울리지 않는 색 조합은 자칫 나이 들어 보이고 촌스러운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오늘은 봄, 여름철에 피해야 할 컬러 조합 네 가지와 그 대신에 어떤 색 조합으로 바꿔 입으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컬러 조합은 바로 카키와 네이비의 조합이에요. 이 컬러 조합은 안정감 있고 클래식한 느낌을 주지만 모두 어두운 계열이다 보니 함께 매치했을 때 전체적인 인상이 무겁고 칙칙해 보일 수 있어요. 특히 봄, 여름처럼 밝고 산뜻한 계절에는 피부 톤까지 어둡게 보이게 할 수 있어서 답답하고 부담스러운 인상도 줄 수 있죠. 이럴 땐 밝은 블루 계열과 데님 혹은 네이비 컬러를 활용한 tone on tone 블루 스타일링을 추천드려요. 블루 계열의 컬러를 다채롭게 활용하면 훨씬 더 청량하고 시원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어요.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에 밝은 데님 팬츠를 매치하면 경쾌하고 세련된 봄, 여름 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시원한 느낌을 주면서도 감각적인 분위기도 줄 수 있죠. 또한 블루와 화이트의 조합은 봄, 여름 시즌에 빼놓을 수 없는 베스트 컬러 매치인데요. 두 컬러가 만나면 자연스럽게 맑고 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더운 계절에 가장 어울리는 컬러 조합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특히 봄, 여름에는 가을, 겨울만큼 레이어드하는 아이템이 많지 않다 보니 전체적인 룩이 단순해지기 쉬운데 이럴 땐 스트라이프 셔츠나 패턴이 가미된 아이템을 활용해주시면 스타일에 포인트를 주면서도 생기를 더할 수 있어요. 여기에 브라운 계열의 가방이나 벨트 등의 액세서리를 더해주면 고급스러우면서도 따뜻한 무드를 살리실 수 있어요. 밝은 베이비 블루부터 짙은 인디고 컬러까지 어떤 블루 계열이더라도 화이트와 매치하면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블루 셔츠에 화이트 진, 이 아이템은 봄, 여름 필수 기본템으로 꼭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면 데일리 룩으로 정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또 카키 컬러 대신 민트 컬러를 활용해서 화이트와 매치해보세요. 민트와 화이트의 조합은 산뜻하면서도 계절감을 제대로 살릴 수 있는 컬러 매치예요. 여기에 그레이 컬러의 아우터를 더해주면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고 균형 잡힌 스타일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봄, 여름에는 카키와 네이비 컬러의 조합보다는 블루 컬러의 tone on tone이나 블루와 화이트 혹은 민트와 화이트의 조합으로 스타일링 해보세요.
계절감도 살리고 세련미까지 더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컬러 조합은 버건디와 블랙 컬러의 조합이에요. 이 조합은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기 때문에 가을과 겨울에는 정말 근사하게 잘 어울리지만 햇살이 강하고 공기가 가벼운 봄, 여름에는 다소 무겁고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특히 피부톤까지 칙칙해 보일 수 있어서 자칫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죠. 어두운 데님진에 버건디 컬러의 상의를 매치하는 룩도 전체적으로 무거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봄, 여름에는 피하는 게 좋아요. 대신에 화사하고 경쾌한 분위기를 주는 그레이와 핑크의 조합을 추천드려요. 따뜻한 느낌의 핑크 컬러와 절제된 무드의 그레이 컬러가 만나서 부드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잔잔하면서도 은은하게 로맨틱한 느낌이 더해져서 밝고 화사한 계절에 특히 잘 어울리는 색 조합이에요. 여성스러우면서도 도회적인 매력도 동시에 줄 수 있죠. 여기에 블랙 계열의 액세서리를 더해주면 자칫 좀 가벼워 보일 수 있는 인상을 잡아주면서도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이실 수 있어요. 또 하나의 대안으로는 핑크와 화이트의 조합도 추천드려요. 핑크의 사랑스러움과 화이트가 주는 맑고 깨끗한 이미지가 어우러지면서 정돈되고 청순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어요. 크림 컬러의 팬츠나 화이트 스커트에 연핑크의 셔츠를 매치하면 자연스럽게 밝고 생기 있는 봄, 여름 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러블리하면서도 산뜻한 스타일을 원하신다면 이 컬러 조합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컬러 조합은 바로 브라운과 옐로우 컬러의 조합이에요. 이 두 컬러는 모두 따뜻한 계열로 가을, 겨울 시즌에는 포근하고 안정감 있는 분위기를 연출해주지만 봄, 여름처럼 밝고 가벼운 무드가 중요한 계절에는 조금 답답하고 더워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이럴 땐 브라운에 화이트를 매치해보세요. 화이트 특유의 깨끗함이 브라운의 깊이감을 살려주면서도 전체적인 스타일은 훨씬 더 시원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요. 고급스럽고 차분한 무드를 유지하면서도 계절감에도 잘 어울리는 컬러 조합이죠. 옐로우 컬러를 같이 매치하고 싶다면 이렇게 가방 등의 액세서리에 포인트를 주셔도 좋아요. 또 옐로우 컬러에는 브라운 컬러보다는 밝은 베이지 컬러와 매치해보세요. 머스터드처럼 깊은 옐로우가 아닌 밝고 생기 있는 레몬 옐로우나 파스텔 계열의 옐로우 컬러일수록 베이지 컬러와의 조합이 훨씬 산뜻하고 부드럽게 어우러져요. 계절감에 딱 맞는 경쾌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주기 때문에 부담 없이 활용하시기 좋아요. 또는 옐로우와 화이트의 조합도 아주 추천드리는 컬러 매치예요. 이 두 컬러가 만나면 시선을 환하게 밝혀주는 느낌을 주고 생기있고 활기찬 무드를 연출해 주어서 봄 여름철에 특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어요. 무겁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포인트가 되어주는 컬러 조합이라 보기에도 젊고 경쾌한 분위기를 주는 효과가 있죠. 봄, 여름에는 브라운과 옐로우의 조합은 잠시 접어두시고 브라운에는 화이트를, 옐로우에는 베이지나 화이트 컬러를 매치해보세요. 계절에 어울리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컬러 조합은 블랙과 그레이 컬러의 조합이에요. 이 두 컬러는 늘 실패 없는 무채색 조합으로 잘 어울리는 컬러 조합이지만 봄, 여름에는 다소 무겁고 답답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특히 햇살 아래에서는 전체적인 룩이 너무 어두워 보일 수 있어서 계절감과는 조금 어긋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럴 땐 블랙 대신 화이트 컬러를 활용해보세요. 화이트와 그레이의 조합은 여전히 시크하고 모던한 무드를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밝고 가벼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답답함 없이 깔끔하고 세련된 무채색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이죠. 조금 더 깊이 있는 무드를 주고 싶다면 블랙 대신 차콜 그레이 컬러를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블랙보다는 부드럽고 그레이보다는 진한 중간 톤으로 한 끗 차이 밝게 분위기 전환이 가능해요. 또한 봄, 여름에는 단색의 블랙 아이템보다는 밝은 스트라이프나 패턴이 들어간 블랙 아이템을 활용해 보세요. 기본 단색의 블랙 셔츠 대신에 스트라이프 패턴의 블랙 셔츠를 활용하면 답답함 없이 산뜻한 인상을 주면서도 시크한 매력을 유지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 어두운 데님보다는 밝은 데님을 매치하면 전체적으로 훨씬 경쾌하고 가벼운 느낌이 더해지죠. 무채색의 시크함은 그대로 살리면서도 봄, 여름에 어울리는 경쾌한 스타일을 완성하실 수 있는 조합이에요. 블랙 룩에 스트라이프 아이템을 활용해주면 밝은 스트라이프가 답답하고 무거운 분위기를 잡아주어서 봄, 여름에 잘 어울리는 시크한 블랙 룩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또는 화이트와 같이 매치해주면 더 산뜻하면서도 시크한 봄, 여름 무채색 룩을 연출해 주실 수 있어요. 봄, 여름 무채색 룩을 연출하실 때는 그레이와 화이트 혹은 스트라이프의 블랙 셔츠를 활용해보세요. 이상으로 오늘은 봄, 여름에 피해야 할 컬러 조합과 더 잘 어울리는 컬러 조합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 가지고 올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